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퐁퐁남의 삶, 마통론, 혼수할부론, 586 들려론에 당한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따지고 보면 그때 그 사연도 스탑널커에 당한 건데, 이제 스탑널커도 구체적으로 보면 케이스가 다양하더라고요. 뭐 마통을 숨긴 것도 어떻게 보면 스탑널커죠. 그리고 결혼함에 있어가지고 혼수 준비를 카드로 끌고서 온 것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스탑널커죠. 큰 스탑널커론 안에 들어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맞벌이 하기로 했다가 갑자기 맞벌이 안 하겠다 돌변하는 경우, 그리고 원래는 전업주부로 자기가 현모양처처럼 하겠다고 했더니 무슨 현모양처, 전업주부에도 불구하고 집안일은 안 하고 요리도 할 줄 모르고 뭐 아침밥이야 디폴트 값으로 안 해주는 거고, 그런 것도 따지고 보면 사실 스탑널커거든요. 근데 저는 이 중에 가장 안 좋은 케이스가 뭐냐, FM 사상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숨긴 경우가 저는 제일 나쁘다고 생각해요. 이 경우 관련돼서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 불라의 NH농협에 다니시는 분인데, 아, 지역 기억하고 싶다. 와이프가 명절에 어디 집부터 가는지 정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다가 본인이 페미에 가깝다고 하더라고. 그 얘기를 듣고 마음속에 너무 충격을 받았어. 왜 결혼 전에 얘기를 안 했냐고 말을 했다. 그리고 정이 많이 떨어졌어. 그러니까 이분이 만약에 알았다면 결혼 안 했다는 거예요. 몰랐다는 거죠. 당했다는 거죠. 여고 친구들 모임이 있는데 거기 있는 친구들도 그런 성향이래. 와이프 인스타를 보는데 이제 친구들 모임도 페미 모임으로 보이네. 그동안 했던 말과 행동들도 이제야 이해가 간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너무 막막하다. 이혼은 말이야 쉽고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라고 하셨는데, 아, 이분이 제 영상 보면 딱 그래도 제가 좀 잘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뭐냐고 하면 이게 그게 있습니다. 요고, 남고, 하여튼 뭐 고등학교 때 어릴 때 친구죠. 남자들 같은 경우는요, 성향이 달라도 만납니다. 뭐 대표적으로 정치 사상이 좌우로 나뉘는 경우가 있죠. 근데 남자들은 보통 그러면 뭐 그런 거 서로 존중해주고 가급적 정치 이야기를 안 하려고 해요. 그래도 어릴 때 우정을 가지고 교제를 계속적으로 이제 하는 경우가 많죠. 인연을 이어가는 경우가. 근데 이게 남자는 가능한데 여자들은 그게 잘 안 된대요. 그러니까 성향이 다른 사람이랑은 못 만나는 거야. 아무리 어렸을 때 친했다고 하더라도 성향이 달라지고 나면 자연스럽게 여자들은 배제한답니다. 이게 남자와 여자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한국 여성분과 결혼을 하게 된다면 친한 친구들, 저는 3명 이상은 만나봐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3명 이상 만나봐서 여시하는 사람들은 여시하는 거 안 밝혀요. 연애라든가 결혼해서 본인들이 그걸 이야기하면 불리하다는 거, 아니 분리를 떠나서 아예 그냥 배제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본인들은 숨겨. 그런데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숨길 이유가 없죠. 물론 대놓고 여시하냐 이래 물어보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야기하다 보면 은연중에 드러나요. 남자가 뭐 어떻고 남자가 뭐 이렇게 해야지 뭐 남자가 찌질하고 뭐 등등등 그런 게 좀 느끼시면, 근데 그게 예를 들어서 뭐 어쩌다가 한 명이면 관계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세네 명 정도 대화를 해봤는데 3명 이상이 그런 성향을 보인다? 그러면 바로 그 여자친구는 본인의 어떤 사상을 숨겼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또 이분 같은 경우는 참 안타까운 게 그동안 해왔던 말과 행동들도 이제야 이해가 간다. 이거는 제가 볼 때 연애 때부터 느꼈다는 거죠. 그러면 조상신이 도운 케이스야. 아니 조상신이 도왔는데 이때 이제 런을 쳤어야 되는데 내 여자는 다를 거야. 좀 안이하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렇게 된 건데 또 마지막에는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혼은 말이야 쉽지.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제가 볼 때는 이 여성분은 매우 심하지는 않은 것 같다는 느낌은 좀 들어요. 확답은 못해도. 그러니까 좀 물들은 케이스 아닌가. 뭐냐 하면 이게 완전히 골수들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안 바뀌어. 근데 예를 들어서 주변의 친구들이 그런 성향이 많은 애들한테 물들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원래 성향이라는 건 잘 안 바뀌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또 바뀌기도 해요. 근데 이게 보면 남자들은 잘 안 바뀝니다. 여자들은 생각보다 잘 바뀌어요. 왜 그러냐고 하면 남자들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고 찾아보고 하여튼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하나로 잡히게 되면 정말 안 바뀌어요, 남자들은. 상대적으로 여성들 같은 경우는 그런 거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공부하기보다는 그냥 주변 이야기 들어보고 주변 친구들 이야기 들어보고 미디어에 어떻게 보면 영향을 받아서 수동적으로 그렇게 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성향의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잖아요. 특히 정치적인 영역에서. 그러면 이제 결혼하고 부부가 되면 물론 끝까지 이게 다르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의외로 많은 경우가 뭐냐면 남자들 쪽으로 동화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자가 우파 사상을 가지고 있고 여자가 좌파 사상을 가지고 있는 커플이 결혼을 한다. 그러면 두 부부가 남자로 우파 성향을 가질 케이스가 높은 거고, 만약에 반대로 남자가 좌파 사상을 가지고 있고 여자가 우파 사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 여자분이 좌파 사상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거는 사상은 여자들보다 남자들 쪽으로 동화가 많이 됩니다. 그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자들은 그 성향을 가짐에 있어가지고 공부를 많이 했다니까. 경험도 많이 쌓고 많이 찾아보고. 근데 여자들은 그게 아니라니까. 그냥 원래 선동을 잘 당해요. 남자들도 선동 당하지만 여자들이 선동을 더 잘 당해요. 자기 주관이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변하기도 쉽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 제일 만약에 좋은 거는 이런 친구들 가급적이면 만나지 말라고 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양쪽 이야기를 다 들어봐라라고 권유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저도 뭐 어떤 특정 사상이라든가 이념이라든가 이건 마음대로 정립은 되어 있는 케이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양쪽 이야기를 다 들어봐요. 여러 가지 주요 사안이 있을 때마다. 왜냐하면 한쪽에서는 본인들 유리한 것만 이야기하거든요. 정치적인 영역에서는 특히 절대 본인들 불리한 이야기를 안 해요. 그래서 사실 정치적인 이슈 같은 경우는 양쪽 이야기를 다 들어봐야 돼. 그래서 이제 그걸 종합적으로 봐가지고, 아, 이번에는 요쪽 말이 맞네. 이번에는 요쪽 말이 맞네. 저는 그게 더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요. 이야기는 싸우거나 그랬을 때 양쪽 이야기를 다 들어봐야 된다. 그리고 이런 것도 저는 양쪽 이야기를 다 들어봐야 된다라고 하면서 좀 한번 설득을 하는 거죠. 반페미 성향 것도 한번 들어봐봐. 들어보고 네가 한번 판단해봐. 그런 식으로 한번 권유해보는 것도 좋지 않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결국은 제가 볼 때 똑똑한 여성이라면 결국은 양쪽 이야기를 다 들으면 결국은 반페미 성향으로 저는 바뀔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 왜? 지금 보통 이런 여성들 같은 경우는 반페미 성향 강한 분들의 어떤 영상이라든가 글을 덜 봤을 가능성이 높아요. 한번 그런 노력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리고 요것도 한번 보시죠. 이것도 스탑널커한테 당한 케이스인데 페미죠. 우리 와이프가 페미인데 연애 때는, 아이고 우리 은행 또 좋은 직업 다니시는 분이네. 우리 은행이면 참 좋은 직업인데 연애 때는 뭐 약간 젊은 여성들의 피해의식 같은 건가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내 여자는 다를 거야 그렇게 생각했나 보네요. 살아볼수록 태아가 아들인 거를 알았을 때 왜 그렇게 서럽게 울었는지, 말만 하면 남자가 뭐뭐라는 소리를 하는지 이제 알게 되었어. 휴대폰에 여성시대인가 앱 깔려있고 연락 자꾸 오고 아무튼 다른 일 때문에 촉발은 되었지만 그동안 상식 이하의 행동들의 원인을 알게 되었고 이혼은 진행 중이야. 페미든 마초든 정신병 걸린 애들아, 니네 그냥 속이고 결혼 같은 거 하지 마. 니네끼리 살든지. 하긴 타인을 배려할 정도의 정상인이라면 그런 거 시작도 안 했겠지. 미친 니은들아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분 케이스도 보면 안타까운 게 뭐냐면 연애 때 조상신이 도왔죠. 연애 때 피해의식 같은 거 이야기했다. 이거를 이제 대수롭지 않게 여긴 거예요. 그러면 이런 힌트가 나왔을 때 이제 조금 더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체크를 안 한 거죠. 아, 내 여자는 다를 거야. 이 케이스 같아요. 그리고 정말 제가 제일 황당했던 게 뭐냐면 태아가 아들인 걸 알았을 때 왜 그렇게 서럽게 울었는지, 그냥 울은 게 아니고 서럽게 울었답니다. 남자아이를 임신했다고. 아, 얼마나 남자를 싫어하면 그래도 자기 아이인데 남자아이라고 서럽게 울었다? 좀 충격적이네요. 충격적이고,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페미 성향 같은 경우는 미리 밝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런 사상이 이혼 사유가 되는 시절입니다. 정소연 변호사가 작년에 올렸던 글이죠. 이미 아내가 페미인 것 같다를 이혼 사유로 법원에 써내는 세대가 왔다. 거짓말인 것 같죠? 한 명이 아닙니다. 자, 아내가 페미인 걸 속이고 결혼한 후 남편이 알게 돼서 이혼하는 경우가 많아졌다 함. 아마 요것도 이제 계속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스탑럴커 중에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이 경우다. 페미 성향. 요거는 체크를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댓글 보겠습니다. 저도 퐁퐁남이 될 뻔하다가 상견례 직전에 탈출했습니다. 지금 생각만 해봐도 아찔합니다. 저는 기분이 너무 이상해서 아는 지인들, 네이버 지식인에도 물어봤습니다. 심지어 여동생한테도 물어보니 하나같이 반대하더라고요. 찝찝해서 확인해보니까 주변 사람들도 비슷하게 이거는 렁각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나 보네요. 뭔가 쎄한 느낌이 들면 더 이상 진행하면 안 됩니다. 그냥 끝나는 겁니다. 이 앞에 두 개 케이스도 뭐냐면 본인들도 느꼈다는 거죠. 쎄한 느낌. 여기는 피해의식 같은 거. 요 앞에 분도 이제 그동안 했던 말과 행동들 이제야 이해가 된다. 그리고 친구들도 그런 성향. 아마 친구들 같이 만났으면 느꼈을 거예요. 유심하게 봤어야지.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조상신이 도왔고 이 조상신의 은덕을 받은 거야. 앞에 두 케이스도 조상신이 있었어. 근데 그 조상신이 도우신 거를 몰랐던 거지. 참으로 좀 안타깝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그리고 그 여성시대 하는 분들은 좀 결혼 안 하면 안 될까요? 연애시장도 좀 안 나오면 안 될까요? 어느 누구보다 남자를 싫어해서 한남충이니, 심지어 본인 아버지를 느개비라고 부르고 그러잖아요. 느개비라고. 남자를 얼마나 혐오하면 그래도 자기 아버지한테까지 혐오하는 그런 사상을 가진 여성들이 왜 결혼 시장이 나오냐고요. 어? 그리고 저는 대한민국 젊은 남성들한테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신 있게 물어봐라.
괜히 뭐 돌려서 묻지 말고 그냥 직접적으로 공개적으로 너 페미냐? 너 여성시대 하냐? 물어보고, 나는 그런 여성 만날 생각이 없으니까 미리미리 물어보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이들이 내가 볼 때는 그나마 뭐 그렇다고 뭐 럭커짓 안 하진 않겠지만은 그들을 제가 볼 때는 하여튼 이 시장에서 연애시장과 결혼시장에서 도태시켜야 돼요. 왜? 본인들 스스로가 연애하지 않겠다, 출산하지 않겠다, 젝스하지 않겠다, 또 한 개는 뭐였지? 하여튼 네 개를 주장하잖아요. 본인들이 그걸 주장하는 사람들이 왜 연애시장과 결혼시장에 뛰어드냐고요. 근데 이들이 왜 뛰어드는지 아세요? 남자를 사랑하진 않죠. 남자를 싫어하지만 남자의 돈은 좋은 거야. 그들이 결혼하고 연애하는 거는 남자의 돈이죠. 사랑하는 감정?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땐 그들의 사랑은 돈의 사랑 아닐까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그 다음 댓글을 보면 남자는 로맨스 때문에 이성적으로 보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로맨틱한 건 여자보다 남자가 더 많습니다. 여자들은 무서울 정도로 칼같이 사랑을 계산합니다. 말을 믿지 말고 행동을 봐라 라고 하셨는데 로맨틱 러브는 여자보다 남자가 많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자들 중에 이거 테스트하는 남자들 꽤 많더라고요. 예를 들면 소개팅 같은 거 나갈 때 본인이 고급차를 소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불로 중저가 차량을 끌고 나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테스트. 그리고 본인은 주식 코인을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는데 이제 상대 여성한테 나 주식 코인으로 돈을 많이 잃었어. 그래서 요즘 좀 뭐 힘들다. 요런 거를 이야기하고 일종의 거짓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반응을 지켜보는 거죠. 이 사람이 내 어떤 조건만 보고 했는지 이런 걸 또 확인하는 거고, 제 친구 중에 몇억 빚진 애인데 근데 여자가 좋아하니까 그래도 결혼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잘 삽니다. 지금은 되게 엄청 잘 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가 좋아하면, 그때가 뭐 제 기억으로는 한 20년 전인데 그때 주식으로 빚이 3억이었는데도 여자가 좋아하니까 데려가더라고. 하여튼 데려가고 잘 삽니다. 자, 3. 사업체 운영하는 분들의 경우 사업이 힘들어졌다라고 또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요 경우에서 꽤 많이 걸러진답니다. 왜? 여자들은 로맨틱 러브보다는 사랑을 계산적으로 하니까. 그러니까 심지어 이런 말도 나오잖아요. 불라의 어떤 글인데 한전 다니는 거 숨겨도 나를 좋아해주는 여자를 만나고 싶다. 그러니까 로맨틱 러브를 꿈꾸는 거죠.
요즘 대한민국 결혼시장, 연애시장이 거의 뭐 보면 로맨틱 러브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조건 만남이죠. 거의 뭐 제가 볼 때 매매혼이야. 이게 참 안타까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유럽이라든가 미국 이런 데 보더라도 사랑을 더 중시하는데 일본도 그렇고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조건을 너무 중시하니까 심지어 손만 잡아도 될 정도의 감정이면 뽀뽀할 수 있을 정도라고 하면 한번 만나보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런 상태에서 결혼을 하니까 결국은 잭스리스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 1등이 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물론 이렇게 테스트하는 거를 이거 기망행위다, 이거 테스트하는 거 나쁜 거 아니냐 비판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주로 보니까 여성분들이 많이 비판하는데 아이고 여자들도 남자를 얼마나 테스트하는데요. 저는 여성분들이 그런 말할 자격은 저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사실 이렇게까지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아니 스탑널커가 너무 많잖아. 어? 스탑널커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FM 사상을 가지는가 또 테스트를 해봐야죠. 좀 이제 이런 경우는 직접적으로 저는 물어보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 이제 좀 둘려서 뭐 시사 문제라든가 이런 거 가지고 이야기하다 보면 약간 느낄 수가 있잖아요. 이제 뭐 그런 식으로 테스트를 한다든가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스탑널커는 피해야 돼요. 그리고 아마 제가 볼 때는 대부분 다 한 번씩은 조상신이 도울 때가 있을 겁니다. 결혼 전에. 근데 대부분 다 보면 이 조상신이 도울 때 이거를 놓친 거죠. 대부분의 케이스는. 거의 다 보면 다 사인이 있었더라고. 하여튼 이런 거는 잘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